네, 오늘 금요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에 임재하실 우리 주님을 갈망하시면서요, 우리 가정에 임재하실 주님을 우리 기뻐하면서 기도합시다. 임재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하셔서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만나주시고 각 가정마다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임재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으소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소서. 하나님, 예배의 단을 쌓고 기도의 단을 쌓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임하셔서 은혜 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 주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기도의 마음을 주셔서 예배의 마음을 주셔서 가정마다 예배의 단을 쌓고 기도의 단을 쌓고 있습니다. 하나님 임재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간절히 부르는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제 성경책은 백사십팔 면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팔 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찾으셨죠? 우리 한 절, 한 절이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백오십팔 번째 주제는 예배입니다. 예배. 어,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배, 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합당한 예배는 어떤 예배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먼저 오늘 본문의 상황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중의 일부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이지만 일부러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 가셨어요. 이유는 거기에 살고 있는 오늘 본문의 여인을 만나기 위함이죠. 드디어 예수님과 여인이 만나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서 유대인인 것을 알고 적대감을 드러내죠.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시자 선지자냐고 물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예배에 대한 논쟁으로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이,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다른 곳에서 예배했거든요. 즉 그리심산에 자기들이 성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래서 한 이스라엘에는 그리심산과 예루살렘 두 곳에 이제 성전이 있었던 거예요. 자, 이에 대해서 이제 묻는 거죠. 어디에서 예배해야 하나님이 받으시느냐? 우리가 맞냐? 니네가 맞냐? 예배의 논쟁을 예수님과 지금 나누고 있는 거죠. 자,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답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십일 절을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렇죠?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하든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것은 아니다. 그럼 무엇이 중요합니까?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십삼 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한번 따라할까요? 영과 진리로. 네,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영과 진리는 무엇일까요? 먼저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형식과 절차가 아닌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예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마음이 없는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고 온몸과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다. 이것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무리 마음, 아무런 마음의 감동과 감사 없이 드리는 유대인들의 외식적인 예배를 책망하신 말씀입니다. 아무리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려도 마음이 없는 예배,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면 하나님 안 받으신다. 두 번째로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말씀 안에서 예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예배의 법에 따라서 예배하는 거예요. 이것은 율법이 아닌 자기들 마음대로 예배하던 사마리아 사람들의 예배를 책망하신 거예요. 즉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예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므로 종합하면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진리 안에서 드리는 예배예요. 그렇게 예배할 때 하나님 받으시고 그런 예배자를 찾으신다. 자, 그리고 그렇게 예배할 때가 곧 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때가 언제예요? 예수께서 성전의 주인 되실 때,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지성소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되는 때, 그때가 언제예요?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죠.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는 반드시 영과 진리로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진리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 하나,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예배해야 돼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죠. 또 우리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곳에 우리 주님은 약속하셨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 하겠다. 주님께서 임하시는 예배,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주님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해 주십니다. 이 놀라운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은혜를 매 예배 때마다 날마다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영과 진리로 예배합시다. 영과 진리로 예배합시다. 아멘, 아멘. 자, 시간에 결단할 때 하나님, 우리 예배가 마음을 다하는 예배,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하나님 임재하셔서 예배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소서. 우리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겠다고 다짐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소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하나님 임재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소서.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길 원합니다. 말씀 안에서 예배하길 원합니다. 형식적이고 아버지 외식적인 예배를 드리지 않게 하시고 온몸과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임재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시고 아버지 영광을 체험케 하소서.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소서. 가정가정마다 임재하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 임하셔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 주소서. 하나님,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는 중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첫 번째, 하나님 우리 가정을 살리소서, 가정을 회복하소서, 가정을 부흥케 하여 주소서. 우리 가정의 구원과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을 기억하소서.
우리 함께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구원하소서.
영원한 시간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랑하는 부모 형제를 구원하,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소서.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정을 회복하소서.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소서. 화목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아버지 깨어진 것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부흥을 다시 한번 뜨거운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아버지 믿음의 부흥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주여 가정의 모든 것 주님께 맡겨놓은 주여 다시금 일으켜 세워 회복하여 주소서. 놀라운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가정 가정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두 번째로 사랑하는 자녀 세대, 부모 세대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할 때는 자녀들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세우소서. 우리 부모 세대 반드시 하나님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양육하면서 부족함이 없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소서. 우리 부모 세대, 자녀 세대 서로를 축복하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부모 세대 함께하여 주소서. 아버지 자녀들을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든든히 세워주소서. 하나님께 헌신된 자녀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 아버지 붙잡아 주세요. 아버지 필요한 모든 것 아시죠? 공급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재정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사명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양육하면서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부모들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 세상에 아버지 물들지 않게 해도 구별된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아버지 귀하게 헌신하여 쓰임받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세 번째로 우리 사순절일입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주님과 동행하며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고 십자가 사랑에 실천하고 십자가 사랑에 동참하는 우리 함께나누는교회 모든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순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중보하면서 우리 모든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모든 아버지 지체들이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아버지 도와주소서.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묵상하며 그 사랑에 동참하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길 원하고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귀한 것인지 깨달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게 하소서. 어디서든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살게 하고 주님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네 번째로 기도할 때 하나님 생명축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활절에 우리 사랑하는 지체와 사랑하는 가족들과 사랑하는 친구 이웃들을 아버지 초청할 것입니다. 주님 아버지 그날에 많은 영혼들 주님께 돌아와 영광 돌리게 하소서. 우리 품은 영혼들 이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우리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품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 영혼들 반드시 주님께 인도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구원하소서. 하나님 구원하소서. 아버지, 각자 품은 영혼들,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동료들이 있어요. 남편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소서. 불쌍히 여겨주소서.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소서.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주소서. 주님의 마음 없이는 아버지 영혼을 구원할 수 없어. 사랑을 주시고 인대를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셔서 포기함 없이 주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할 때 하나님 그 영혼들 반드시 주님께 돌아오게 하소서. 아버지, 그들의 마음이 깨어지게 단단히 굳어진 마음이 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소서. 주님 찬양, 주님을 경배하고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을 주님께 맡기면서 우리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주님, 내 모든 것 주님께 맡겼습니다. 주인 되신 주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소서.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신뢰함으로 맡기게 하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인 되신 주님께 맡김, 자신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 주님의 것입니다. 내 모든 것 주님 것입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 나를 받으시옵소서. 주님 나를 받으시고 함께하소서. 내 생명이신 아버지, 나의 소망이신 주여, 주님께 우리의 온 삶을 맡겨드리오니 주의 손에 나의 삶을 드리며 주께서 붙드시고 함께하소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지금도 우리에게 손 내밀고 말씀하시는 예수님, 이 시간 우리를 향한 그 주님의 손을 붙드는 예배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역사하여 주소서. 하나님, 내 모든 삶 주님의 것이오. 주 우리의 삶을 아버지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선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걸으신 소망의 빛을 따라 우리도 예수의 길을 걷겠노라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형편과 상황 맡겨주시고 주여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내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안개 속에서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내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아멘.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